자, 오늘은 이 팔자를 한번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로프가 이렇게 <clears throat> 설치되었습니다. 보조 로프는 이렇게 있고요. 자, 이 보조 로프와 주 로프의 끝이 거의 지금 같죠? 로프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1점을 묶어 놓고 나서 2점이 어디에 묶을 것인가 항상 대비해 놓는 것이 이 팔자입니다. 이 팔자를 조금 더 앞으로 당겨도 되고, 그렇지만 그냥 항상 편리하게 이 로프의 중간이 어딘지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는 방법, 바로 여기죠. 여기에 테이핑을 제가 감아 봤더니 리그에서 미끄러지지 않더라, 빠져나가지 않는 경험을 제가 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중에 매달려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팔자는 그냥 그대로 이 정도에 둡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점을 어디에 할 것인가 그거를 딱 보고는 적당한 길이에 항상 하는 거죠. 자, 한번 연속 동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팔자를 두고 나면 이 점을 항상 할 때 아주 그냥 편하게 적당한 위치, 이 정도 적당하다 싶으면 여기서 그냥 바로 합니다. 작업 속도가 역시 빨라야 되니까요. 작업의 속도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그대로 팔자를 만들고 따라갑니다.
한 뼘입니다. 한 뼘. 그리고 또 한 뼘. 이렇게 하면 단정해 보이죠? 이렇게 옥매듭을 했습니다. 자, 그러시면 여기 이제 1차 1점이 됐죠? 2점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강을 할 수 있겠죠? 로프는 땅에 풀잎 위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져 있습니다. 이 리그를 9mm에 걸어봤더니 미끄러져요. 리그 사용은 할 수 없겠다. 이렇게 두고 브레이크를 잡지도 않았는데 위로도 올라가고 아래로도 내려가고. 리그가 괜찮을까요? 지금 이 상태로 보면 리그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리그를 털어가고 또 이 뿔입니다. 뿔. 이 뿔을 가지고 한번 또 해볼 생각이에요.
이건 단순합니다. 들어갔죠? 바로 밑에서 걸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면 하강 준비가 끝난 거예요. 물론 이거는 위아래가 있기 때문에 어디서 넣어야 될지는 알아서 할 겁니다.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으면 여기가 이제 체결이 되겠죠. 우측 아래로. 그러면 이게 낫네요, 그죠? 하강 뺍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다 이렇게 우하가 돼야 이게 오른쪽이 내려가는 쪽이 오른쪽입니다. 우하, 그렇죠? 내려가는 쪽이 오른쪽입니다. 우하. 이게 브레이크. 이게 브레이크가 정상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안에 걸리고 이건 모양새가 이거죠. 그리고 풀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간다. 이게 불안해서 사부가 항상 말했던 불안해서 브레이크를 이 정도로 걸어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이만큼 건다. 이러면은 뭐 안전하겠죠. 몇 바퀴 돌았으니까. 여기도 지금 안에 카라비너에서도 그랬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하강 준비는 끝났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브레이크 완벽하게 <laughs> 지금 돌려놨죠? 그리고 나서는 밑에 캐러비너에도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미끌릴까봐 이렇게 한 거예요.